그래서 여기를
안녕하세요. 저는 이향우입니다. 조각가고요. 그리고 궁궐에서 오랜 동안 자원봉사를 하면서 책을 좀 썼고요. 궁궐을 매우 사랑하는 사람입니다. 교직 생활을 이제 명예퇴직하고 들어왔는데 그때 우연히 이제 신문에 광고가 난 문화재 지킴이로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 해서 들어온 게 여태까지입니다. 조선 왕조가 사용했던 5 궁궐을 해설하고요. 종묘 해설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조선 왕조의 교육기관이었던 성균관, 그 다음에는 이제 왕들의 음택인 세계유산이 된 조선 왕릉, 이렇게 해설을 합니다. 내가 느낀 이 아름다움, 이 역사적인 가치, 이거를 당신과 내가 만났으니까 같이 감동해 보실래요? 그리고 청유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가 궁궐 해설을 할 때에는 왕들이 잘못해서 나라가 이렇게 망가졌다는 그런 비난 의식을 가득 갖고 궁궐에 오는 사람들 이런 경우였는데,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해설을 해드리면 굉장히 새롭게 보시는 이런 걸 발견하면서, 그때 시점에 한국의 재발견이라는 게 우리 역사의 어떤 전통적인 가치, 의미를 시민들하고 같이 나누자, 공부해서 그분들에게 공유하자, 이런 목적이었어요. 그래서 재발견이었습니다. 공식적으로는 700명이 넘었는데 실제 활동가는 650명. 저는 또 이 궁궐 자체도 우리 전통문화의 아름다움, 공간적인 아름다움 이런 쪽으로 보는 습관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오히려 관람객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데 더 재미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내가 즐기고 내가 이해하지 않으면 그게 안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늘 궁궐에서 삽니다. 영어 공부를 왜 했느냐면 그것도 이제 오기의 발로라고 해도 할 수 없는데요. 중국을 갔다가 어디를 가는데 오, 시간이 남았어. 한국 한 번 찍고 가지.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가지? 나는 우리께 자랑스러운데. 그러면 뭐라고 말을 붙여야 되는데 그들에게 뜨문뜨문 말을 하고 또 정말 떨리지만 해설을 하겠다고 요청을 받았을 때 또 이제 응하기도 하고, 인공적으로 필요해서 만들었지만 가장 자연에 가까우려고 애쓰고 가장 인간적이죠. 지붕선 하나도 그렇고 이 건물이나 이 궁궐이 갖는 스케일도 그렇고 내가 들어와서 감히 여기에서 나라는 존재를 잊지 않을 만합니다. 그래서 궁궐 해설을 할 때 곳곳에 장치되어 있는 백성을 생각하지 않으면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없는 이런 장치가 꽤 많습니다. 내가 공부했으면 나눠야지. 그리고 제가 보는 시각이 그렇게 편안하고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다면 같이 공유해야지, 공감해야지, 그런 목적이었고, 늘 새 궁궐지킴이가 탄생을 하면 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느리게 천천히 게으르게 가시죠. 너무 의욕을 앞세워서 서두르고 급하게 가시려고 하고 막 뛰다 보면 쉽게 지쳐서 그만둡니다. 저는 선생님들하고 오래오래 같이 하고 싶습니다. 그런 말을 해요. 우리 단체가 지탱할 수 있도록 회비를 내자. 저도 대표니까 대표직을 수행하려면 월급을 받아야 되지 않나? 월급 없습니다. 무료 자원봉사고요. 그리고 모든 회원들이 다 한 달에 정규 회비를 내고 그 돈으로 운영을 하는데 모자라죠. 모자라니까 공모사업이라든지 또는 정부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걸 끌어내려고 애를 쓰는데 많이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많이 후원해 주시고요. 다 내 돈으로 공부하고 내 돈으로 시민을 만나려고 애를 쓰면서 봉사하는 미련한 사람들입니다. 변화하는 것을 새롭게 청년처럼 받아들이세요. 생물 선생님이셨거든요. 그러더니 여기 궁궐에 와서는 나무 박사가 되셨어요. 무언가를 새롭게 해야 된다면 선생님이셨으니까 공부하고 전달하고 또 이거를 같이 공유하는 데 익숙하시잖아요. 아주 최적의 봉사활동이라고 생각하고, 이 봉사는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. 얻는 게 더 많습니다. 정말 행복한 제2의 인생이 되실 거예요.